부어, 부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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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안, 미안, 미안. 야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묘니입니다. 오늘은 살얼음 동동 띄운 냉면 두 그릇을 가져왔는데요. 사실은 어제 제가 알코올을 조금 섭취를 했더니 속이 좀 더부룩하고 메스꺼워서 요즘 해장냉면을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해장을 해볼까 해서 냉면을 가져와 봤습니다. 사이드 메뉴는 왕만두 준비했고요. 같이 맛있게 먹어볼게요. 냉면을 한번 쏟아 부어볼게요. 아, 그리고 오늘은 좀 조용하게 먹는 no talking으로 진행할 거예요. 부어, 부어. 어, 세상에. 어머, 됐어. 얼굴은 보여줘야지. <laughs> 나머지 하나 더 따볼게요. 와우, 대박. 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냉면 없으면 못 살아요, 저. 미안, 미안, 미안. 됐다. 야하! 그리고 육수를 조금 추가를 했거든요. 우와, 살얼음 동동. <laughs> 너무 좋아! 자, 음료는 시그램 준비했습니다. 저 약간 냉면 좀 잘라 먹거든요. 한 번만 자를게요. 면 한 번 쑥 자르고 여기도 한번 자르고. 이제 먹을 준비 다 됐어. 어떡해, 너무. 오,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어, 시원해. 와, 커팅. <laughs> 왜 불어먹어?
너무 맛있어요. 육수를 원래 국자가 아니라 이렇게 마셔줘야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잠깐만, 너무 무거운데? 어, 너무 무거워. 잠깐만요. 저 못 주겠어요. 그냥 국자로 먹을게요. <laughs> 살얼음 봐. 어떡해. 어떡할 거야, 이거. 음. 해장된다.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속이. 만두는 손으로 먹어볼게요. 저 만두 손으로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손 씻었어요. 만두 이렇게. 뭐야? 배고팠는데 <laughs> 맛있어. 음. 어, 냉면이랑 진짜 잘 어울려. 야, 냉면. 음. 음. 아니, 싫어. 근데 맛있다. 라니도 하나 먹고. 음. 맛있어. 근데 면이 많이 있거든요? 하나도 없어 보이네. 아, 만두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다 좋은데 이가 너무 시려. 늙었니? 왜 이가 시린 거니? 안 돼, 정신 차려. 늙지 않았어. 아, 불지 마, <laughs> 제발. 아, 또 불었어. 아, 진짜 습관됐나 보다. 근데 지금 이거 언제부터 이런 거니? 아, 진짜 맛있는데 너무 차가워. 이것도 차갑잖아. 코코아를 하나 준비할걸. 너무 차갑네요. 맛있으면 됐어. 미연아, 맛있게 먹어. 응. 음. 맛있어. 그나마 얘라도 따뜻해서 다행이다. 만두, 만두, 만두. 음. 추워.
만두는 하나 남겨도 돼요? 너무 춥고 배부르고 그랬네요, 지금. 아, 근데 어제 진짜 알코올 좀 섭취해가지고 힘들었는데 이거 먹으니까 아주 속이 확 풀려가지고 지금 기분 진짜 최상이에요, 지금. 어, 그리고 엄청 더웠는데 지금 에어컨 한 십팔 도로 한 다섯 시간 튼 느낌? 너무 추워요. 오늘 너무 배부르고 춥고 이러니까 여기까지 먹을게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 냉면 한 그릇 타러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녕.